네, 유니슨 종목번호 공일팔 공공공입니다. 이건 죽인 종목이에요. 죽인 종목. 네. 왜? 백이십 선 깼으니까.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지울게요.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아직까지도 백이십에서 올라타지를 못했죠. 네. 요거 지우고 일삼이일 일삼이일. 죽인 종목을 다시 잡아드릴 때는 어떻게 한다? 대응을 종가 기준으로 여기 뚫고 안착을 했을 때, 뚫고 종가상으로 마감을 하고 난 뒤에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눌러서 매수, 그 다음날 눌러서 이 지지선을 터치할 경우에는 매수 포인트, 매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상승한다? 오케이. 쏘쏘 버리세요. 아, 버린다는 표현보다는 관망하세요, 일단. 네. 다음 자리 올 때까지. 언제까지? 잠시만요. 아, 이거 잘못 잡았네, 이거. 잠시만요. 일사삼삼이었네. 일사삼삼. 음, 일사삼삼. 일사삼삼에서 종가상을 이렇게 마감하고 그 다음날 누를 때 매수 포인트. 이해되시죠? 위에 거는 일팔이육, 일팔이, 일팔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자리 안 주고 상승하면 여기서 종가 마감하고 그 다음에 누를 때 매수. 일봉 대응하시라는 거예요. 일봉 대응. 시가총액이 낮아도 일봉 대응하시라는 거예요. 왜? 육십일 선 깨고 백이십일 선 깨, 깰 정도로 무너졌으니까. 예. 그리고 이게 꾸준히 상승한다 해도 결국엔 다시 눌려서 매수 포인트 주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접근했을 때는 크게 무리가 없다. 예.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차트 돌리면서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그 차트에 관심 종목에다가 메모에다가 일봉이라고 써놓던가 일봉 대응이라고 써놓던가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예.